반역 지난주에 설명을 드렸고 또 오늘 또 우리 어린이 설교에서도 그 추가적인 내용을 여러분들이 들으셨는데, 하나님께서 이 일이 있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아론의 지팡이를 선택하시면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 또 하나님의 후속 조치, 미래를 보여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떤 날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명령을 하시죠. <clears throat> 12지파를 다 세워서 찾아내서 그들 중에 대표되는 사람이 지팡이 하나씩 12개를, 지팡이 12개를 모아라. 그리고 나의 장막 언약궤 앞에 두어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모세가 그대로 순종을 하죠. 그런데 그 다음 날입니다. 모세가 12개의 지팡이를 놓았던 그 다음 날 모세가 지성소에 들어가서 보니까 11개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었어요. 그냥 원래 놓았던 그 지팡이 그대로였는데 지팡이 하나, 아론의 지팡이만 거기에 순이 나고 싹이 돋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은 이 기적을 보게 되죠. 한글 성경에서는 살구나무라고 되어 있는데 원문에는 아몬드 나무라고 해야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여하튼 이 기적을 바라보게 되는데요. <clears throat> 여러분, 성경을 많이 읽어보신 분들은 즉각적으로 느끼실 수 있을 텐데 아론의 지팡이의 특징 중에 하나는 변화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출애굽기 기억나십니까? 출애굽기에 10가지 재앙이 내려지기 전에, 애굽에 내려지는 10가지 재앙 전에 바로 그 직전에 아론의 지팡이가 한번 바뀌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바로 앞에 선데요. 바로가 내 백성을 보내라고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불순종하고 거역하자 아론은 바로를 향해서 지팡이를 던지죠. 그럴 때 그 지팡이가 모습이 바뀌었는데 기억이 나십니까? 뭘로 바뀌었죠? 새로 바뀌었습니까? 아니면은 다른 어떤 지금 딱 떠오르진 않습니다. 뭘로 바뀌었나요? 뱀으로 바뀌었죠. 뱀. 바로가 좋아하는 뱀입니다. 바로의 모자에 보면 항상 뱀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미라라든가 아니면 고대 이집트 신화나 아니면 영화 또 여러 이미지를 보시면 뱀을 숭상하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론의 지팡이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어요. 그가 누구인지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뱀을 좋아하고 살아있는 사람까지도 잡아들여서 참 큰 고통을 주는 바로 앞에서는 뱀이 되게 하고, 죽어있는 자, 죽어가는 자, 죄로 인해서 지옥으로 가는 자까지도 구원하실 수 있는 하나님 앞에서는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는 사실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아론의 지팡이를 선택하셨고 왜 아론의 지팡이를 단순히 선택하신 것을 넘어서서 이러한 순과 싹과 꽃과 열매를 보여주셨을까요? 저는 네 가지를 여러분에게 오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삶의 주관자, 어떤 민족의 주관자, 또 온 우주의 주관자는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매우 기본적인 진리를 보여주시고자 하셨습니다. 성경은 세상의 모든 질서, 세상의 모든 제도, 세상의 모든 원리, 세상의 모든 권위가 하나님의 선택에 있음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영어로 권위라는 말이 authority라는 말입니다. 근데 이 authority라는 말은 저자, 지은이, 작가라고 하는 뜻의 author에서 왔습니다. 하나님이 권위를 가지신 이유는 하나님이 작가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가스펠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가스펠이 우리말로 뭐죠? 가스펠이 우리말로 뭐라고 번역하죠? 복음 아닙니까? 그럼 왜 가스펠입니까? 복음을 왜 가스펠이라고 부르는지 아주 흥미롭습니다. 그것은 God's spell입니다. God's spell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에 대해서 쓴 스펠링이라는 말이기도 하고 하나님이 기록해 나가시는 스펠링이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바로 복음은 하나님의 권위에서부터 출발하고 하나님의 모든 일의 시작이라고 하는 이 사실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주를 창조하셨고 우주를 소유하고 계십니다. 그렇기에 그분은 그분의 마음, 그분의 계획, 그분의 감정에 따라서 무엇이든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 위대하고 어떠한 것보다 영원하며 어떠한 것보다 온전합니다. 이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때 우리의 신앙이 굳건히 설 수 있는데요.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이것을 몇 차례에 걸쳐서 설명하고 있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택이 창세전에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 네, 어제 우리를 선택하신 것 아니고 한 달 전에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세상을 지으시기도 전에 우리를 예정하신 그 선택 가운데서 태어나게도 하시고 살게도 하게 하시고 하나님께로 부르시기도 한다 설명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과 계획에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기업이 된다 설명하고 있죠. 우리가 하나님의 기업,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가 되는 것도 하나님의 선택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하나님을 좋아해서 그 일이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을 선택하시고 여러분을 아끼셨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진리의 기초이고 이것이야말로 우리 신앙의 토대가 되는 것입니다. 이 기본적인 것, 달리 말해서 인간의 계획, 인간의 기호, 인간의 자유, 인간의 판단보다 하나님의 자유와 하나님의 판단과 하나님의 계획이 더 위대하고 더 가치 있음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둘째로, 이 아론의 지팡이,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힌 이 아론의 지팡이는 권위를 통한 질서를 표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질서를 세워주시려고 하는 방법이 이 아론의 지팡이였던 것이죠. 여러분, 저희가 계속 민수기를 좀 읽고 있는데요. 또 민수기를 제가 두 주에 걸쳐 설교하고 있는데요. 3주에 걸쳐 지금 설교를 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이미 레위기와 출애굽기를 통해서 이미 그 책이 쓰여지던 때 레위 지파와 아론의 가문을 선택하셨습니다. 여러분, 그건 분명한 사실 아닙니까? 민수기 17장에 와서야 아론의 가문을 선택하시거나 레위 지파를 선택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미 하나님은 오래전부터 선택하셨고 오래전부터 이들을 선택할 만한 이유를 알고 계셨죠. 그런데 왜 민수기 17장, 다시 말씀드려서 역사적인 배경을 따라 말씀드린다면 고라의 반역이 있고 계속되는 반역의 물결 속에서 이 아론의 지팡이를 선택하셨을까요? 그것은 질서라고 하는 context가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다른 레위기서라든가 출애굽기 속에서는 하나님의 자유로운 선택 자체를 말한다면 이 민수기 17장은 나의 권위와 나의 권세와 하나님의 선택권에 의해서 주어진 제도적 권위를 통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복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질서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라고 하는 가르침을 주고 계시는 것이죠.
일 예를 한번 들어보죠. 이걸 뭐 원리적으로 설명하기보다 신약 성경을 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여러분, 신약 성경의 베드로 전서를 보면 베드로가 당시 교회의 청년들에게 이렇게 권고합니다. 젊은이들에게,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장로들에게 순종하라는 메시지를 그들에게 주고 있습니다. 젊은이들 혈기가 많지 않습니까? 생각이 많지요. 주장할 것들이 많은데 교회의 질서를 넘어서지 못하도록 말씀하고 계십니다. 고린도전서는 어떻습니까? 고린도 교회는 참 문제가 많은 교회였습니다. 고린도 교회의 가장 큰 문제는 영적 질서와 교회 내의 사회적 질서가 다 망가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무엇이 가치 있는지, 무엇이 성령의 역사에 있는지 그들이 이해하지 못할 정도로 혼란했습니다. 이런 교회에게 준 메시지 중에 하나가 무엇이죠? 여자들이 교회에서 잠잠하라는 겁니다. 여자들이 사회적 질서, 당시의 고대 사회에서는 가부장제 사회였는데요. 그 가부장제적 질서를 따르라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논란이 많이 있고 이걸 이해하고 적용하기 위해 우리는 지혜가 좀 필요한데요. 여러분, 갈라디아서 말씀을 한번 보시죠. 제가 갈라디아서 설교를 했을 때의 말씀을 기억해 보세요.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성령 안에 있을 때 남자든 여자든 종이든 자유인이든 모두가 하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왜 고린도 교회에 있어서는 이렇게 질서와 이렇게 권위와 제도적 순서를 정해놓았을까요? 하나님의 공동체는 질서가 사라지고는 그 존립할 수 있을 만한 능력이 사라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4장에 이 말씀이 있는데 여성들에게 이런 질서를 따르라고 말하면서 바울이 다음과 같이 권면합니다. 다음과 같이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혼란을 방치하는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는 삶 속에 질서를 따르라고 하세요. 물론 때로는 그 질서가 영원한 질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영원한 질서가 아닐 수 있어요. 사회적 질서일 수도 있고 내 조상이 물려준 질서일 수 있어요. 그걸 전통이라고 불러도 좋겠고 어떤 전통이라고, 어떠한 질서라고 불러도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비록 유한한 것이라 할지라도 자기 삶의 처지에서 가장 적합한 방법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질서를 따르라는 것이에요.
그런 점에서 여러분 기억하세요. 여러분이 속한 사회에서나 여러분들이 머무는 가정에서나 여러분들이 참여하는 교회 안에서 질서 있게 신앙생활을 하세요. 목사이든 교역자이든 장로이든 집사이든 성도이든 아니면은 오늘 교회를 출석하셨던 분이든 간에 질서의 하나님을 넘어서지 마세요. 그것이 여러분에게 유익합니다. 바로 이와 같은 권위를 통한 질서를 말씀하시고자 이 일을, 이 기적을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세 번째로 아론의 지팡이는 매우 놀라운 이와 같은 context, 이와 같이 혼란스러운 배경 속에서 피어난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희망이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본문을 상상해 보세요. 왜 하나님은 그때 이 아론의 지팡이를 막대기로, 아니 다른 그 쇠막대기로, 아니면 제가 고등학교 때 참 많이 맞았던 각목으로 <laughs> 어떻게 그렇게 맞고 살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예. 왜 항목을 하나님은 각목으로 만들지 않으셨을까요? 왜 하나님은 채찍으로 만들지 않으셨을까요? 이런 사람들에게 채찍으로 막 끝에는 뭐가 막 달려있고 막 이렇게 막 탁 맞고 탁 치면은 살점이 뚝뚝 떨어져 나가는 그런 걸로 가혹한 채찍으로 만들지 않으셨냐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이와 같은 무질서와 혼란과 공포와 원망이 가득한 이 사람들에게 꽃을 피우실까요? 꽃만 피운 게 아니죠. 꽃만 피운 게 아니에요. 순이 돋고 새싹이 나며 꽃과 함께 열매가 있었어요. 무려 봄과 여름과 가을 한 해에 느낄 수 있는, 사실 이것은 인생을 표현합니다. 인생의 가장 아름다웠던 순간 전부를 표현하시면서 이 지팡이를 보여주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이 가운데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아몬드 꽃을 여러분이 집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이게 벚꽃인지 살구꽃인지 아니면은 뭐 매화꽃인지 잘 모릅니다. 매화하고 아주 닮았습니다. 매화꽃하고 너무나 비슷할 정도로 아주 아름답고 아주 그 모양새나 그 빛깔이 고운 것을 여러분들이 발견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유다 민족을 심판하실 때 유다 민족에게 예언했던 사람 중에 하나가 예레미야이죠. 저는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민수기에 나오는 내용을 민수기와 그리고 히브리서는 이제 신약의 책인데요. 또 민수기와 예레미야서를 교차하면서 읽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역사적인 배경과 성도들이 겪었던 유사한 경험 때문에 그 메시지 안에도 공통된 것들이 있기 때문이죠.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아멘. 여러분 아멘입니까? 자, 이 시대는 이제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 유다의 멸망, 또 예루살렘 성의 붕괴, 또 성전조차 남지 않을 정도로 분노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지속해서 이제 말하는 그런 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멸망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본인만 알고 있는 본인의 생각을 말씀하세요. 결국은 이것이 모든 선택과 모든 하나님의 주권의 핵심이에요. 그것은 무엇이죠? 그것은 멸망과 재앙이 아니라 평안을 주기를 원한다. 정말 너희들에게 주고자 하는 것은 미래와 희망이다. 따라서 너희들은 망해야 하겠다는 거예요. 아론의 지팡이는 그와 동일한 메시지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12지파의 보석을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12지파의 지도자들이 갖고 있는 가장 값진 것을 원하지 않으셨어요. 그들의 죽어있는 막대기를 가져오라 하셨어요. 그들의 죽어있는, 아무리 꽂아봐야, 아무리 물을 줘봐야, 아무리 다른 fertilizer나 비료를 줘봐야 살아날 수 없는 그들의 지팡이를 가져오라 하셨어요. 이것은 그들의 현실을 의미합니다. 죽어있는 현실, 죽을 수밖에 없는 현실, 어떤 것으로도 살릴 수 없는 그들의 영적 현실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와 같은 현실이 아무리 강하다 할지라도 미래를 향한 하나님의 소망을 막을 길이 없죠. 그들이 당해야 하는 그 당시의 현실이 아무리 참혹하다 할지라도 그들 안에 새싹을 틔우며 남은 자를 통한 하나님의 계획의 물결을 막을 수 없는 것입니다.
비록 고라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의 목소리가 하늘에까지 닿았지만 하늘에 닿은 그 메시지가 다시 돌아올 때 하나님은 희망을 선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여호와 앞에서 나타난, 여호와 앞에 놓여진 아론의 지팡이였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아론의 지팡이는 약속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보여주죠. 아까 말씀드렸죠? 이 한글 성경에는 이 열매를 살구 열매라 이렇게 되어 있지만 아몬드로 번역하는 것이 맞다 이런 말씀 이제 드렸는데, 아몬드라고 하는 히브리어는 바라보다 깨다 이런 말입니다. Watch, watchfulness 아니면 awake, wake 이 말입니다. 이게 아주 그 그림 언어에 속하는 거예요. 이것이 어떤 하나의 이미지를 우리에게 주는 건데, 여러분 매화가 예쁜 이유는 뭐죠? 우리가 매화를 그렇게 좋아하는 이유는 뭡니까? 매화가 언제 핍니까? 한국에는. 제가 이제 기억이 안 나는데 한 2월에 피죠. 빨리 피면 한 2월에 피고 아주 추우면 뭐 2월 말이나 이제 3월에 핍니다. 동백꽃도 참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런 꽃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겨울을 이겨내고 이제 봄이 온다라고 하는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겨울에 잠겨있던 사람들에게 봄에 대한 메시지를 일깨웁니다. 차가웠던 마음에 훈훈함을 줍니다. 이제 겨울이 끝나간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한 강력한 메시지가 이 꽃들에 담겨 있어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사람들이 막 벚꽃 구경하러 다니고 개나리꽃 심고 하는 이유가 어디 있어요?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여기에 있는 거예요. 누군가는 아무리 극심한 겨울 속에서도 깨어서 그 계절을 주관하는 분이 있음을 이 꽃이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몬드는 그런 것이에요. 그래서 아예 말 자체가, 아몬드라고 하는 말 자체가 그와 같이 깨어있음을 설명해 주고 계시는 것이죠. 다시 예레미야를 말씀을 드려볼까요? 예레미야, 아까 하나님의 본 마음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예레미야 1장을 보면 1장에 살구나무가 등장합니다. 이제 예레미야가 어린 나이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첫 번째 환상을 봐요. 첫 번째 계시를 봅니다. 그것이 무엇이죠? 살구나무 환상이에요. 다시 원문을 정확하게 번역하면 아몬드 나무 환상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질문을 하시죠. 무엇을 보느냐? 그랬더니 이 예레미야가 아몬드 나무를 봅니다. 이런 대답을 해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너 뭘 보니? 이 역사의 한가운데서 널 뭘 보고 있니?
멸망을 앞두고 있는 이 유다를 향해서 전쟁과 부정의와 착취와 눈물과 고통과 신음만 가득한 이 세상에서 너 뭐 보고 있니? 하나님께 질문하셨을 때 예레미야가 네, 아몬드 나무가 제 눈에 보입니다. 네, 예언자는 이래야 합니다. 제사장은 이래야 합니다. 세상에 아무리 큰 혼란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택과 하나님의 권위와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미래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이렇게 보았다 대답을 하니 예레미야 1장 12절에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하시죠. 그 말씀 보시죠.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아멘. 자, 네, 네 계속 나오는데 이게 뭐 틀리실 이유는 없겠습니다만 강조해서 말씀드리죠. 너 잘 봤다. 왜 잘 봤어요? 나는, 이제 하나님입니다. 나는 내 말을 지켜 이루려고 너를 불렀기 때문이다 라는 말씀이에요. 근데 이걸 원문으로 읽어보면요, 아몬드 트리라는 말과 지켜라는 말이 발음이 같아요. 발음이 같아요. 발음이 같아요. 같은 발음이에요. 다른 단어인데 발음이 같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 히브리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아몬드라는 말은 지키시는 하나님을 보여줍니다. 마치 우리에게 벚꽃이 피면 봄이 오는 것을 느끼는 것처럼, 이건 뭐 알고 생각하는 게 아니죠. 그냥 그 가운데 있으면은 왠지만 너무 기쁘고 뭐 여의도고 어디고 온갖 꽃 구경을 하러 다니는 것처럼 바로 그 앞에 서도록 하는 언어이죠. 그러므로 이와 같은 언어, 이와 같은 모습을 아론의 지팡이에 담으신 이유는 광야를 걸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 어떠한 생명도 잃어버리고 어떠한 가능성도 놓쳐버리고 제 멋대로 살아가는 그들을 되돌리실 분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일을 스스로 선택하셨다고 하는, 저는 이렇게 말하기 좋은데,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하나님이 선택하셨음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1890년에 고호가 죽습니다. 1890년. 그런데 그는 죽기 전에 자기의 동생에게 편지를 받는데요. 물론 편지를 많이 받습니다. 고흐는 평생 그림을 하나 팔았습니다. 수백 개의 작품을 그렸지만 그 중에 하나밖에 팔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유일한 후원자인 동생에게 편지를 받습니다. 아들이 태어났는데 그 아들에게 고흐라는 이름을 주겠다는 거예요. 자기 형의 이름을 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망설입니다. 왜냐하면 고흐는 1888년에 아를이라고 하는 마을에 이제 정착을 합니다. 프랑스 남쪽에 있는 아주 아름답고 아주 음식도 맛있고 또 계절이 좋은, 날씨가 좋은 그런 곳인데요. 이곳에서 지내게 되지만 약 이곳에서 지낸 3년 기간 동안 어마어마한 실패를 경험합니다. 이곳에 머물면서 귀를 자르고요. 왼쪽 귀를 자르고 정신 착란 증세가 일어나고 그리고 정신 요양소에 장기적으로 머물러야 했던 삶의 가장 비극적 순간을 경험합니다. 그러니 망설일만 하죠. 자기 이름을 자기 조카가 쓴다 그러니 어떻게 보면 실패한 이름인데, 실패한 인생인데 그 실패한 이름을 자기 조카, 이제 막 태어난 아이가 그 이름을 갖는다고 할 때 망설이는 건 당연할 겁니다. 그러나 이 동생의 말, 동생의 요청을 듣고 그는 마음속에 소망을 갖게 됩니다. 마음속에 소망과 기쁨을 회복을 하기를 시작을 하죠. 그리고서는 그림을 하나를 그립니다. 바로 이 그림이죠. 조카를 향해서 삼촌이 절망에 빠져 있고 정신요양소에 있었던 삼촌이 지극정성을 다해서 이 그림을 그립니다. 이 그림이 무엇일까요? 꽃피는 아몬드 나무입니다. 여러분들이 고흐 그림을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오타와에 있는 내셔널 갤러리에도 고흐 그림이 있죠. 대부분의 고흐의 정물화는 뒷배경이 있습니다. 뭐 테이블이 있든 뭐가 있는데 이 그림은 하늘을 담고 있습니다. 가장 극심한 절망의 순간에 그는 자기 마을에 있는 자기 요양소 앞에 있는 이 아몬드 트리가 새 봄이 되어서 꽃을 피우는 사실에 무한한 기쁨과 무한한 소망을 품습니다. 그리고 이 그림을 그리고 태어날 조카에게 선물을 주죠. 지금 이 그림은 네덜란드에 있습니다. 암스테르담의 고흐 갤러리에 있는데요. 저는 그 앞에까지만 가보고 들어가 보지를 못해서 아쉽습니다만, 하나님의 역사는 마치 이와 같습니다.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원망과 실패의 역사를 걷던 이스라엘에게 아론의 지팡이에서 꽃이 피게 하시고 열매가 맺게 하신 것처럼, 또 자기의 정신을 제대로 붙잡을 수 없을 정도로 고통당하고 고난 속에 살던 고흐에게 이 아름다운 꽃의 모습, 아름다운 생명력을 보여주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이 꽃과 이 열매를 우리 마음속에, 우리 영혼에, 우리의 삶 속에 허락하십니다. 바로 우리에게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나무 십자가이죠. 비록 그 나무의 십자가는 어떤 것으로도 장식할 수 없고 어떤 것으로도 포장할 수 없지만, 사람들이 볼 때는 흉측하며 사람들이 볼 때는 두렵게 하는 것이지만, 그 십자가에 신앙의 꽃이 피우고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죽음이 아닌 생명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여러분 모두 이 십자가 신앙을 소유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아까 박만영 목사님 설교하신 것처럼 죽은 자와 산 자 사이에 있는 그 십자가가 운명을 바꾸는 것처럼 이 나무 십자가가, 나무 십자가 외에 쓸쓸히 돌아가셨던 그 예수님의 은혜가 우리를 살게 합니다. 그 믿음이 세상의 어느 것보다 강력한 것은 그것이 유일한 하나님의 선택이기 때문이죠. 기도하겠습니다.